예쁘다.
이거 타고 정말 낚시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
어우, 좀 태양도 가렸어.
이거 아니, 어, 난 이런 칠천사백만 원.
<laughs> 아니지.
이십, 이십, 아, 이천육백오십만 원.
칠백사십만 원 엔진만. 그리고 가격은 이천육백오십만 원. <laughs> 그럼 가격이랑 엔진이랑 합치면 삼천 원, 삼천만 원 넘네.
와. 오, 음. 나 얼마 안 하네. 하나 사줘?
어, 사줘.
<laughs> 기다려봐.
<laughs>
나 로또 당첨되면 그때 하나 사줄게. 와, 진짜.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아, 여기서 또 반가운 사람을 만나니까 어, 되게 반갑네요.
어. 의외로 지금 입구부터 아는 사람들이 막 한 명, 두 명씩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저희 이제 명찰에 이름 적으려고요. 어, 근데 좀 부끄럽다.
어, 정말.
근데 지금 안에도 지금 사람들도 되게 많고 복잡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도 들어가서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와, 제일 앞에 있네요.
이야, 이쁘다. 예. 디자인에 신경도 많이 쓰셨네요. 이게 무슨 데스대죠? 어, 근데 되게 낭성낭성하고 되게 좋, 되게 연질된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그런 fishing show는 조그만 공간에서 그냥 몇 개 낚시 제품만 이렇게 진열해 놓는 정도인 줄 알았었는데 그게 아니에요. 스케일도 정말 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참여를 해서 분위기가 정말 좋아요. 벌써부터 막 후끈후끈 달아오르는 것 같아요.
선영아, 국제 낚시쇼란다.
와,
국제 낚시쇼.
국제 낚시쇼. 오, 정말.
여기는 밑밥.
뭐 맛있는 밑밥이 있나? 옥수수, 아, 낚시용 옥수수.
먹지 마십시오.
음.
먹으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콩 같아, 콩. 이야. 야, 그 유명한 이 마크. 근데 그게 비싸. 아, 이건 뜰채. 이건 뜰채고.
낚싯대는 이쪽.
이런 걸 누가 파는 건가?
여행을 했는데 그때 사용했던
들어보고 감도를 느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우와, 저기 다 들어보고 있네.
그러니까. 헤어스타일 바뀌셨네요.
네?
헤어스타일 바뀌셨네요.
바뀐 게 아니고 안 깎았어요, 머리. <laughs> 깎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살은 좀 빠지신 것 같아요.
예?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라인이 너무
고래를 이제 잡고 있는 거야.
아.
노인과 바다에서처럼.
아니 이게 진짜 무거워요, 생각보다.
보자, 나도 한번 들어보자.
들어봐.
오! 오! <laughs> 이야, 이런 바늘로는 도대체
<laughs> 아니 이걸로 뭘 낚는 거예요?
이거 액세서리로 그냥 만든 것 같아요.
뭘 하는 거예요?
지깅만 하는 것 같아요, 지깅.
아,
<laughs> 지깅 낚시에
그렇구나. 마음에 드는 남자 있으면 이걸로 확!
<laughs> 걸어야지.
<laughs> 아, 나도 이 사람 티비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이거 이거를 낚는 이 줄로 이걸 낚는단 말이에요?
무슨이래요? 그럼 이 고기를 이걸로 낚는 거예요?
아니 나 줄이 더 신기해. 이게 안 터진다는 게.
오, 아니요, 이건 합사죠, 이거는.
예.
합사, 합사는 안 터져.
어.
안 터질 거야.
가자. 아니 조금 이렇게 좀 몸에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바란 게 이런 거였어요.
이런 거였어. 아.
일본에는 그래도 이 여성 교사들의 참여도가 우리나라보다는 더 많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낚시용품들도 여성에 맞춰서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 우리나라도 빨리 우리 몸에 맞는 이 작은 사이즈의 낚시복이나 낚시용품들이 나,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아니요, 저희는 fishing show 구경하러 나왔어요.
이런 거 이렇게 어때?
오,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안경이 너무 예뻐.
<laughs> 내가 잘 어울리는 거지.
이런 또 복고풍이 유행이잖아요. 빅 사이즈에. 이쁘네. 우와, 이거 뭐야? 진짜 예쁘다. 너무 좋다. 이거 봐.
이런 거 들고 이렇게 가면 진짜 아니 색깔이
색깔 진짜 예뻐. 와, 정말 디자인도 예뻐요. 와, 낚싯대도 정말 좋다. 뜰채 가방 하나도 와, 정말.
물론 우리나라 제품도 정말 많이 발전을 했지만 앞으로 디자인이나 뭐 이런 여성들을 위한 배려도 좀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가자 가자. 근데 우리가 어디로 진행됐지?
머리요? 와. 머리가 하나 내가 이런 붕어가 정말 진짜 이만했을 거 아니야.
와, 되게 더 이건 감성.
아, 내가 좋아하는 쏘가리.
돌돔! 역시 돌돔이야. 어, 너 정말 멋져. <laughs> 안녕, 돌돔. 야, 이렇게 실제로 이 눈앞에서 어탁을 보니까 정말 나도 어탁을 한번 떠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그 멋진 돌돔을 뜬 주인공이 여기 계십니다.
돌돔을 직접 드셨대요.
이야, 아니, 그러면 어떤 계기로 이 어탁을 배우게 된 거예요?
와. 이렇게 어탁 전시, 작품 전시한 데를 가서 봐가지고 보면서 매력을 느꼈어요. 와, 정말 멋지세요.
그렇구나. 어, 어.
그래서 열심히 배웠어요.
그러니까 어, 저도 이 어탁을 보고 나서 저랑 같은 동기로 정말 궁금함에 시작을 하셨다고 하네요. 저도 정말 본격적으로 저를 제자로 받아요. <laughs> 아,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정말.
근데 온 김에 어, 사인 좀 하나 해주고 가요.
네.
<laughs> 그래도 나는 팬인데.
더 중요한. 많이 보던 이런 릴 지렁이. 언니는 이런 거 잘 모르지?
어? 어.
이거 그 원투 낚시할 때 일명 처박기 낚시 <laughs> 그런 건데 릴 지렁이라고.
아, 잘 날아가라고?
이게, 이게 민물 바늘일까요? 바다 바늘일까요?
바다 아니에요? 릴,
땡!
릴 지렁인데 왜 바다가 아니야?
왜? 민물 지렁이는 없어?
아니, 릴이잖아, 릴.
릴 지렁인데 어, 이거, 이거 민, 민, 민물 바늘 맞는데?
릴, 여기요. 이게 민물 바늘이에요, 바다 바늘이에요? 민물.
거봐!
릴인데?
민물이잖아.
<laughs>
민물인데요. 이게 이제 릴에 감아가지고 여기다 지렁이 끼워가지고 민물 낚시.
그러니까,
릴을 왜 지렁이를 껴서 민물에 던져?
그러니까 민물이라고 민짱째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릴을 가지고 낚시를 하는 데도 있어요. 지금 난, 나는 이게 분명히 민물 바늘인 걸 알고 있는데 민영이 언니가 바다 아니야 하는 바람에 여기 직원분들도 어? 잠시만 다 헷갈려 버렸어.
바다 같은데.
아무튼 여기는 어, 오! 야, 여기
와.
자, 비교.
아, 그동안 내가 궁금해했던 게, 아, 호수가 이게 커질수록 바늘이 크구나.
아, 붕어 바늘. 음, 음, 음. 음. 야, 붕어 바늘 영 점 오는 정말 작다.
여기 어떻게 달지, 바늘을? 실을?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붕어가 걸리기도 힘들겠어. 그리고 잉어 바늘 역시 스케일이 크네요.
잉어.
이야.
잉어는 뭐 클만해요. 힘이 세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바늘을 비교해 봐도 어, 이 낚는 어종에 따라서 바늘이 조금씩 모양이 틀려. 그치? 다 똑같은 이렇게 휘어져 있다고 해도 어, 휘어진 정도나 그런 경사가 많이 틀려.
모양 폭도 틀리고.
그러니까 잎 모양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야.
저기 가서요?
와! 와! 진짜 재밌는 거 되게.
오, 와, 또 여기서 아니 낚시 도구만 보니까 낚시가 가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손맛을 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어. 시간 끝났나 봐. 어.
久しぶりです. <laughs> 안녕하세요. 아, あの
와, あの.
설명을 좀 해주세요.
これはこの竿の中の説明。
어. 오. これは何ですか?
この中に塗ってあるあのインターラインロッド。
오, 이 낚싯대
어,
はい。
그 안에.
낚싯대 안에.
はい。これを。
아, 저도 앞으로 이 우리 국내 최고의 여성 조사가 되고 싶은 게 꿈이라고 저 해주세요.
뭐, あの、
아,
이게 뭐 부산, 부산이죠.
네. 아, 정말 정말 반갑고 좋았어요. 진짜 저분도 정말 일본에서 유명한 명인 중에 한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정말 앞으로 열심히 해서 훗날 진짜 명인 칭호를 받을 수 있을 만큼 국내 최고의 여성 조사가 되, 되고 싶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 용도는 말 안 들었을 때, 말 안 들었을 때.
그래, 언니 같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게 테이프로 붙여놓지. 어? 함부로 물건 만지면 안 돼.
아니, 이런 거는 만져서 이렇게 감도를 확인하고 그런 거 아닌가?
그래, 이렇게 말 안 듣는 사람 있으면 이렇게 찰싹 찰싹.
아,
백팔십만 원짜리 낚싯대 해가지고 그런단 말이에요?
네?
예? 백팔십만
백팔십만 원짜리 낚싯대로 지금 장난을 쳤어요.
<laughs> 무려 백만 원 이상 가는 그런 물건, 이백만 원.
이백만 원 가까이 하는.
어우, 어우.
그런데 호리개가 나무.
아니에요. 새 잡는 매. 이게 전시용인데 그게 사실 보급형이에요. 내가 국내 조사님들이 하도 이제 불만이 많아서 한 마디는 살리지 못했어요. 보시면 묘
근데 사실 고가라서 저희가 정말 놀라기는 했지만 민물 낚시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소장용으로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만한 그런, 어우, 정말 그런 가치가 있는 낚싯대인 것 같아요. 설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패스야.
배스 아닌 것 같은데?
저건 배스 맞잖아.
이야, 선물까지.
직접 어 찌까지 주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반갑습니다. 정말 뵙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킬스 많이 뵀어요.
아,
와.
저희 사인 받으려고요.
네, 저희도 줄 서서 기다렸어요.
사인 좀 해주세요.
예.
저는 강민영입니다.
사인을 해야지 받으면 어떡해.
<laughs> 언젠가 저희는 네, 뵙고 싶었어요.
그래도 네, 진짜 평소에 뵈- 너무 뵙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내가 딸들이라 그러고.
<laughs> 어, 저도, 저도 해주세요. 아, 아.
했잖아.
<laughs> 오, 근데 실제로 보니까요, 예, 티비에서 보던 거랑
사용할 수 있게.
똑같으세요.
똑같고요.
참
우리는 송기섭 선생님한테 사인을 받고 또 다른 분들은 저희 사진을 찍어가지고 또 사인도 받으시고, 어, 정말, 예.
사인을 받고 지금 너무 재밌네요. 국내에서 좀 작지, 규모는 작지만 또 새로운 아이디어로 그렇게 개발한 업체가 많으니까 그런 업체들을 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원 효과를 냈네.
예? 어떤 식으로요?
좀 보여.
예, 예.
여기 이렇게 빛이랑 빛이랑 뭐랑
아, 음. 소리야.
소리를 예.
소리.
오, 이게, 오.
얘가 빛이랑 소리를 내요, 그럼?
예, 예. 물속에 들어가, 예.
물고기들이 빛이랑 소리를 좋아하는 거예요?
아,
가 나가거든요. 그러면 저기 여기 보면 저기 아마 동영상 자료가 있거든요.
근데 고기가 잘 낚여요?
아,
진짜 봄이 돼가지고 낚시 갔으면 좋겠다.
아, 되나 보다. 와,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이거 손으로요?
네.
우와. 어, 진짜 비싸겠네요.
육만 원, 육만 원밖에 안 해, 근데.
그럼
이야, 그럼 할아버님이 다 만드신 거예요, 직접?
와.
아, 그것도 말만 잘하면 그냥 기분 좋으면 그냥 통으로 줘버려.
아, <laughs> 말만 잘하면 공짜래요. <laughs> 어떻게 말을 잘해야 될까? 어머, 할아버님 너무 미남이세요. <laughs>
와, 진짜.
이렇게 했어요.
아, 이어, 그게 이어.
아, 아.
이렇게 나온 게 바로 요거예요.
아, 아. 어, 이,
저, 저 이런 거 처음 봤는데, 어, 네, 예.
요거 미끼 뭐든지 다 달라.
붕어?
돈도 낚이고.
붕어인가요? 야, 이 소리 보세요.
뭐든지 다 달라고.
낭창낭창한 거 봐요. 와, 이걸로 진짜 붕어 낚으면 정말 진짜 손맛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이 아까
네.
예?
일단 이게 와, 정말 이 수제 대나무, 야, 정말 정성이 느껴져요. 그런데 가격은 생각보다 저렴해요. 정말, 예. 그 정성이 너무 아까울 만큼 저렴하네요. 야, 정말 소재 정말 좋으시다.
우리 것이 좋은 것이야. <laughs>
여기는 또 관이 있지. 아, 아까워. 아, 이거 애기, 애기.
어, 애기.
야,
우리 갑오징어 낚시 맞아.
이거 진짜 너무 돈 비싸가지고 너무 아까워.
아마존에서 낚는 루어입니다.
이야, 저희가 또 선물, 두, 가, 두 번째 선물.
와.
고이고이 집에 모셔두고, 어, 영원히, 어, 가보, 우리 집 가보로 물려줘야겠어요.
와, 너무 예쁘다.
또, 또 하나의 선물. 짠! 너무 이쁘죠? 액션을 줘서.
아, 우리나라에도 정말 이렇게 예쁘고 질 좋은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가 있다는 게 어, 뿌듯해요.
음, 맞아요. 예, 예.
많이 많이 애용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낚시 갈까? <laughs>
야간?
부력이 안 맞네요, 지금.
아, 재밌다.
네. <laughs>
아, 어디, 어디지? 여기가?
어, 이거 신기하다.
예.
이렇게 나눠, 나뉘어져요, 지금.
몸통 소재가 물, 물을 안 먹기 때문에 이렇게
네. 이렇게 돼.
아.
반으로 절단하는 상태에서도 낚시를 하는 거예요.
어?
신기하다.
저 이거 광고에서 본 것 같아요.
예.
광고 하시죠? 어, 저 티비에서 본 거 그거야.
아, 진짜?
예.
아, 이렇게 벌어져.
예.
아, 깎아, 깎아난대요. 이게 나무가 물을 먹는지 안 먹는지 실험하기 위해서.
그렇지. 예, 이거 깎아도 상관없어.
이야, 이렇게 해도 물을 안 먹는 거면 정말 참 대단한 공법인 것 같아요.
기술력인 것 같아요.
<laughs> 대단해요.
일본을 이길 수 있는 제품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야, 역시.
이 사장님의 자부심.
자신 있습니다.
더 많이 발전하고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화이팅! 요렇게 예쁜 이 봄에 어울리는 예쁜 개나리색은, 어?
아, 너무 좋아요.
그죠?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laughs>
요걸로 감성도 한 마리 낚을게요.
여기서 또 만나지.
와, 진짜 우리가 낚시를 많이 다녔나 봐요. 아는 사람 너무 많아요.
네.
국내 런커라고. 여기를 모른단 말이야.
아, 런커. 런커가 그 이름 아니에요?
예, 국내 뭐 유명한 샵이죠. 예.
아, 구경 좀 할게요.
그구나.
예, 예. 아,
하드 bait랑 soft bait 이렇게 섞여 있는 거 봤는데 그런 건 없어요.
어, swimbait 종류들이
그구나.
지금 여기는 없네.
아, 야, 진짜 평소에 보던 것들이랑은 정말 종류가 엄청 많아요. 정말 우물 안에 개구리였던 것 같아요, 저희가.
<laughs> 우물을 뛰어넘어야 되겠어요.
음. 어. 홀이 짧으니까 저기
봐봐.
되었는데도 아,
얘네들이 움직이기 싫을 때는 아무리 앞에서 캐스팅을 해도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갖다 대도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 물속에 고기가 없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관심이 없는 거야.
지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고기가. 그래서 안 먹는 거예요.
아니, 이거 진짜 알았으면 좀 따뜻하다.
그러게, 야, 나는, 나는 진짜 이런 게 하나쯤은 개발될 줄 알았어, 정말.
어, 따뜻해.
음, 정말.
아니, 진작에 알았으면 우리가 그렇게 안 떨어도 됐었는데.
그러게, 우리가 그 낚시를 할 때 최고 불편했던 점이 손발 시려운 거. 정말 발 시려운 거는 정말 못 참았잖아요. 진짜 이거는 아, 기발한 아이디어네요.
따뜻해.
근데 이건 뭐 충전식이에요. 아, 여기에 이렇게.
이거 같아요, 여기는. 낚시용품이 아니라 레포츠 할 때 막 이렇게 뭐 밥 해 먹을 수 있고.
아.
어, 너무 예쁘다. 어, 무거워. 어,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는?
오, 아니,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가지고 가다가 허리 먹히겠어.
이야. 이거, 이거 밥솥인가 봐, 밥솥.
압력을 좀 줘서 밥이 잘 되게. 램프도 있고.
어, 쇠사슬까지 아, 좀 무거, 무섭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생소한 그런 제품들 아닌가요?
네. 네. 학생들의 반응은 어때요? 반응 좋아요?
상당히 좋아요.
저희가 봐도 아, 정말 필요했던 물건들, 낚시하면서 아, 이런 거 정말 필요했었는데 하는 물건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ああ、はいはいはいはい。あ、エフティーブイの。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떳다 좌충우돌.
はい。
떳다 좌충우돌.
하나, 둘, 삼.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나도, 나도, 나도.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야.
오, 저분은 정말 일본에서 유명한 두 번째 명이 어, 니와 타다시거든요.
고기.
오늘 어, 저분 평소에 티비에서 보고 아, 정말 재밌게 말씀도 잘하시고 낚시도 잘하시고 해서 아, 정말 또 뵙고 싶었는데 오늘 안 올 줄 알았어요.
음.
근데 길을 딱 지나가려고 하는데 <laughs> 딱 보인 거예요. 아, 진짜 다행이에요. 또 사진에 담아, 담아왔어요. 음.
장동건이 좋아, 저분이 좋아?
장동건. <laughs>
<laughs> 가자.